열왕기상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예고하신 대로 솔로몬이 하나님을 버린 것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오늘 이스라엘이 분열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르호보암은 노인들의 자문을 버렸다, 그렇게 말씀하죠. 원로들의 조언을 버리고 자기 또래의 젊은 그 동료들의 조언을 따라서 북이스라엘을 겁박합니다. 멍에를 더 무겁게 할 것이고 이를 따르지 않을 경우 솔로몬보다 더한 징계를 내릴 것이라고 으름장을 놓게 됩니다. 이것은 르호보암에게 현실을 직시할 수 있는 판단력이 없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요, 그 결속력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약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것이 솔로몬 때의 과중한 노역 때문에 백성들의 불만이 거의 한계치에 다다랐고, 백성들이 이제 르호보암을 왕으로 세울 것에 대한 그런 이 정당성 또는 당위성 이런 것들이 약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북쪽 열 지파의 불안, 특별히 불만이 얼마나 극심한지 그는 잘 알지를 못했던 것이죠. 이스라엘의 통, 이, 이, 그 연대가 얼마나 지금 헐거운 상태인지를 전혀 몰랐기 때문입니다. 자, 왕궁에서 평화의 시대를 살던 르호보암, 그가 왕이 되었을 때에 그가 왕궁에서만 호사를 누렸던 그 삶이었기 때문에 어, 왕궁 내부에서는 얼마나 그 아버지의 권력이라는 것이 크게만 느껴졌겠습니까? 왕의 권력이라고 하는 것이 왕궁 안에서는 절대 권력처럼 느껴졌던 거예요. 그러나 백성들의 삶은 달랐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르호보암은 어, 현실 세계에 대한 그 인지가 없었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전쟁과 또 어떤 경험들이 축적된 이 원로들의 자문을 버리는 모습을 보면 그가 얼마나 이 좁은 식견을 가지고 상황을 판단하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아버지의 그 그늘 아래에서 그가 누린 그 수많은 어, 부귀와 영화, 이것이 백성들의 신음과 탄식 위에 세워진 것인지 그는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르호보암은 어리석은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삼 일 뒤에 찾아와라. 북쪽 열 지파들이 삼 일 뒤에 찾아왔을 때에 그는 폭력과 억압의 정치로 그들을 억누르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의, 르호보암의 이런 어, 말을 들은 열 지파는 굉장히 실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어, 이제 르호보암을 선택하지 않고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워서 독립을 선언하게 됩니다. 르호보암이 역군의 감독 아도람을 보내지만 그를 죽여서 반란 의지를 천명하게 되죠. 그래서 르호보암은 이 아도람의 죽음 때문에 급히 피신을 하게 되고 그 일 계기로 이제 군, 군사를 모으게 됩니다. 그래서 십팔만 명이라고 하는 군사를 모아서 이제 전쟁을 준비하는 거죠. 르호보암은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에서 무려 십팔만 명의 군사를 모았습니다. 그래서 북쪽 열 지파를 응징하려고 합니다. 전쟁을 불사하는 거죠. 이것조차도요, 이제 이 현실에 대한 인식이 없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기껏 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많은 무기를 모으지 말라고, 많은 병마를 모으지 말라고 하셨지만 솔로몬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모아두었던 많은 무기들이 있죠. 그것을 이제 가지고 기껏 전쟁을 하는데 형제 나라를 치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자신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한 나라의 분열, 그것을 자신의 오만과 또 오판, 자신의 어, 어리석음을 돌아볼 기회로 여기지 않고요. 오직 이 분노만으로 열 지파의 반역을 처단하려고 하는 그의 조급하고 성급한 성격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이 선지자를 보내셔서 오늘 있는 이 분열이 하나님 자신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부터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 온 족속과 그, 또 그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갔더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래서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것이 인간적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가 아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르호보암의 잘못된 선택, 그로 말미암은 나라의 분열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르호보암은 솔로몬을 이어서 당연히 왕위에 오를 어떤 조건, 자격을 갖춘 사람이죠. 그러나 그가 왕위에 오르기 위해서 먼저 찾아가야 했던 곳은 어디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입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께 자신이 왕됨에 대한 인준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르면서 그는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는 중요한 결정 앞에서 먼저 사람을 찾아갑니다. 사람들의 인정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북쪽 열 지파를 먼저 찾아갔던 것이죠. 그러나 그의 계획은 무산으로 돌아갔죠. 그리고 나라가 분열됩니다. 여러분, 이러한 중대한 문제 앞에서 르호보암은 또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습니다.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 먼저 물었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 앞에 묻지를 않는 것이죠. 모든 일을 사람 중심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는 결정, 하나님 없는 권위, 하나님 없는 권력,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무위로 돌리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르호보암은요, 이스라엘의 분열 앞에서 그가 가진 무력으로 그것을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나 그가 꺾어야 하는 것은 백성들의 반역이 아닙니다. 그 마음에 있는 교만과 완악함입니다. 먼저 그 자신 안에 있는 오만함을 꺾었어야 됩니다. 그 안에 있는 그 교만을 꺾었어야 됩니다.
지금 나라가 분열된 것보다 더 큰 문제는 자기 안에 하나님이 없는 문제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것을 깨닫지 못했죠. 솔로몬 말년에 지금 이스라엘은요, 음란하게 우상숭배를 자행하고 있었습니다. 르호보암이 먼저 해결해야 하는 문제는 이 지파들의 어떤 그 인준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나라의 편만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우상숭배를 먼저 척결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르호보암은 영적으로 영안이 완전히 닫혀 있어서 눈앞에 있는 권력만 취하고자 했던 것이죠. 권력이 준 착각과 착시 현상으로 그의 눈은 완전히 가리워져 있었고 그는 스스로를 속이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그 권력이 주는 현실을 바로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착시 현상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착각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 말씀 앞에 서야 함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내 인생의 참된 주인이 누구신지, 나에게 주신 이 권력과 영향력과 재물과 건강과 나에게 지금 주어진 것이 누구로부터 말미암은 것인지, 오늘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지 않으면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항상 염두에 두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중요한 결정 앞에서 사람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오늘 이스라엘이 겪는 이러한 분열과 같은 문제에 봉착하지 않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르호보암의 사건을 보면서 반면교사로 삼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어떠한 상황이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결정하는 기준을 삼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선택 앞에 내 안에 있는 욕망과 내 안에 있는 착각으로 선택하지 않도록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말씀을 따라가는 말씀의 사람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할 때 우리 인생 가운데 반드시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고 영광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 따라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놀라운 하늘의 영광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아침에도 주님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 기도에 대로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 삶의 모든 막혀진 문들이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